안녕하세요. 어, 고직한 선교사입니다. 에, 오늘은 청년대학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이 존재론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에, 자신의 에, 존재를 어, 알지 못하고 또 그 이유를 알지 못하고 어, 산다면 어떻게 에, 되겠습니까? 분명히 우왕좌왕할 것 같고 또 방향 감각을 어, 상실한 그 삶을 어, 살 것입니다. 또 허망하고 아주 그 방황하는 그런 삶을 어, 살게 되겠죠. 여러분, 그 존재론적으로 방향 감각을 상실한 청년대학부에서의 그 전형적인 모습은 어떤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아, 현재의 임원진들은 어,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고 또 작년에 임원이나 리더들이 그 했던 것들을 뭐 답습할지는 모르지만 그 이유를 알지 못하고 상당히 막막해하는 그런 일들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무엇을 해도 분명한 확신이 서지 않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의 일반적인 그 청년대학부의 현상이 청년대학부 교육자님들이 일 년 내지 이 년이면은 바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자님들이 바뀔 때마다 존재론적인 그 홍역을 앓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년대학부의 그 존재하는 이유, 이것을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학생 리더들, 임원들, 또 전체 멤버들이 함께 공유해 나가는 그런 일들이 필요하고 또 한 방향으로 정렬되는 그런 일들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청년대학부의 그 존재론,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 이렇게 저는 정의하고 싶습니다. 그리스도의 균형과 능력 있는 온전한 제자 배출과 교회의 허리로서의 유기적인 지체로서, 그리고 사회와 민족과 세계를 위한 대안적 공동체로서의 그리스도의 몸을 건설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 간단한 정의를 좀 분해를 해보게 되면, 이른바 이제 존재론에 대한 분해를 해보게 되면은 크게 두 가지로 일단 볼 수 있죠. 제자 배출이라고 하는 말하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몸을 건설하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제자 배출 앞에는 역시 그리스도의 제자죠. 어떤 한 집단의 제자 또는 한 카리스마적인 어떤 리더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자를 배출하는. 근데 제자를 배출하되 좀 온전한 제자. 여기 온전하다 하는 얘기는 균형과 능력 있는 그런 그 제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그 온전한 제자를 배출하는 일, 그것이 일단 청년대학부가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의 몸을 건설하는, 그 공동체를 건설하는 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두 가지로 또 작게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교회의 허리로서의 유기적 지체로서의 그리스도의 몸을 건설하는 교회 내적인 그 존재 이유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교회 밖으로 대안적인 공동체로서의 그리스도의 몸을 건설하는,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에 청년대학부의 존재로는 삼 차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첫 번째 차원은 개인을 위한 청년대학부의 존재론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 두 번째 차원은 교회를 위한 청년대학부의 존재론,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세 번째 차원은 사회와 민족과 세계를 위한 존재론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 한 가지 한 가지를 여러분들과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